자연분만을 했어요. 그러면 질이 어느 정도는 좀 늘어났겠죠. 그러면 부부관계 만족도가 떨어질까? 저도 이 부분이 사실 가장 궁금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출산을 교육하고 여러분의 순산에너지 팍팍 전해드리는 둘라 로지아입니다. 오늘은 출산 후의 부부관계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하는데요. 한 1년 전인가 올렸던 출산 후 부부관계, 성관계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썸네일에 제가 19금 이렇게 썼어요. 그리고 그날도 실제로 19금 이야기를 해야지 라고 생각은 했는데 19금 이야기이기보다는 12세 이상이 시청 가능한 그런 컨텐츠 이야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 19금 이야기, 출산 후에 부부관계, 성관계 어떻게 달라질 것인가 얘기해 볼게요. 맘카페에 보면 이런 이야기 정말 많이 올라와요. 자연분만을 하면 질이 늘어난다. 한 번 출산하는 것보다 두 번, 세 번 출산하는 게 아무래도 더 늘어나고 요실금으로 이어지고 부부관계도 멀어지고 예쁜이 수술 이런 걸 해야 되나요? 라는 글들도 많이 올라오는데요. 물론 제왕절개에 비해서는 자연분만을 하면 질이 늘어날 수는 있겠죠. 아기가 질을 통해서 나오니까요. 하지만 요실금이나 어떤 부부관계의 만족도 이런 것과는 또 별개일 수가 있어요. 제가 한 10년 전에 첫 아이를 출산을 했고, 그리고 그 이후 한 4년 지나서 또 둘째를 출산을 했어요. 그러니까 둘째를 출산한 지 지금 한 5년이 됐는데, 출산했을 당시는 지금보다 아무래도 나이가 젊으니까 요실금이나 이런 게 없었어요. 그런데 요즘은 가끔 컨디션이 안 좋거나 뭔가 좀 힘들면 이렇게 약간 요실금처럼 기침하면 이렇게 소변이 새어난다든지 이런 일들이 있어요. 제 나이는 이제 40 중반이고, 그래서 요실금이라는 거는 일종의 노화 현상이지 자연분만이나 자연출산을 했다고 해서 질식분만을 했다고 해서 나타나는 게 아니다. 여러분이 이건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출산을 하고 나면 질이 늘어나서 아무래도 부부관계를 할 때 남자의 만족도가 떨어지고 남편의 만족도가 떨어지다 보면 뭔가 여자로서의 어떤 그런 기능들, 그런 게 상실된 게 아닌가, 이런 조바심, 걱정 이런 게 저도 많았어요. 그래서 남편한테 제가 어느 날 물어봤어요. 맘카페 보면 출산을 하고 나면 질이 늘어나고 이렇게 남자들의 만족도가 떨어진다는데 나는 어떤 거 같냐 했더니, 남편이 뭐 거짓말을 했든 안 했든 남편은 일단 괜찮다고 했고 전후가 뭐가 달라진지 모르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좀 안심을 했는데, 자연분만이나 자연출산을 해서 질이 늘어나고 그리고 요실금 그리고 부부관계 만족도는 좀 별개인 것 같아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요, 질이든 괄약근이든 회음부든 전부 다 근육이에요. 그래서 이게 늘어났다면 다시 이렇게 수축할 수 있게 해주는 건 방법이 운동밖에 없어요. 출산하기 전부터 케겔 운동, 스쿼트나 런지 같은 그런 근력 운동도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근데 출산 후에도 꾸준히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저 같은 경우는 출산할 당시에 정말 체력이 안 좋았어요. 정말 제 스스로가 생각해도 저질 체력이었는데, 제가 육아하면서 너무 힘들어서 첫째 낳고 이제 몸이 많이 힘들어졌으니까 둘째는 좀 준비해서 낳아야지 이랬는데 둘째도 준비를 못했어요. 그런데 둘째를 낳고 나서 전 뭘 했냐면 필라테스를 다녔어요. 지금 첫째 낳기 전, 그리고 첫째 낳은 후, 그리고 둘째 낳기 전, 둘째 낳은 후를 보면 지금이 가장 체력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은 제 몸에 좀 신경을 쓰면서 계속 이완도 하고 필라테스도 하고 케겔 운동도 잊지 않고 하다 보니 그래도 어느 정도는 체력이 유지가 돼요. 오히려 첫째 낳고 둘째 낳고 성생활을 할 때보다 지금이 오히려 더 편안해졌어요. 출산을 한 직후에는 당연히 이제 오로나 이런 것 때문에 부부관계가 어렵고, 한 오로가 끝나고 나서 한 6주의 산욕기를 지나야 좀 안정적으로 남편과 성관계를 할 수 있는데요. 부부관계를 하는 횟수나 어떤 욕구 이런 게 얼마나 줄었는지 이런 게 궁금하실 텐데, 제 개인적인 경험에 비춰서는 사실 출산 이후에 남편과 이렇게 성관계를 하고 싶진 않았어요. 왜냐면 몸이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리고 아이를 계속 돌봐야 되니까 애가 계속 밤에 깨잖아요. 졸린데 밤에 제대로 잠을 못 자고 낮에도 계속 피곤한 상태에서 사실 식욕도 떨어지는데 성욕도 마찬가지로 떨어지게 되더라고요. 가끔 좀 외로울 때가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아이를 잘 낳았고 회복도 잘 하고 있지만 너무 외롭다 이럴 때는 남편과 관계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저도 하게 됐었어요. 그런데 관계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 실제로 관계를 하는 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린다고 해야 되나요? 자꾸 잊어버리고 좀 미루게 되고, 아, 내가 이렇게 출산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내 몸이 예전 같지 않으면 어떡하지? 아니면 남편이 좀 말은 못해도 나한테 좀 다르게 느끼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 심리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게 이제 산후 우울증이랑 겹치면 점점 더 남편과도 멀어지게 되고, 또 내 몸 하나 돌보기도 힘들다 보니까 관계는 정말 저 멀리 이렇게 뿅 하고 부부관계가 좀 숙제처럼 되더라고요. 출산 후가 아니더라도 여러분 컨디션 떨어지면 아, 내가 관계는 해야지 하는데 실제로 관계를 하면 뭔가 이렇게 올라오지가 않는 거예요. 마음은 아, 하고 싶다, 이젠 해야 되지 않을까, 너무 오래됐어, 한지 오래됐어. 그리고 마치 이렇게 관계를 처음 하는 것처럼 좀 어색하고 막 이런 게 있어요. 그런데 남편 입장에서는 임신 중에도 좀 자유롭게 좀 못했고, 그리고 출산을 하고 나서도 또 조심스럽고, 남편도 마찬가지로 육아에 치이고 일하느라 피곤하고 이러니까 또 서로 관계가 안 되고, 예를 들면 이게 핀트가 안 맞을 때가 있어요. 와이프는 오늘 하고 싶은데 남편은 오늘은 아닌 거예요. 어쩌다가 아내가 하고 싶다고 해도 말을 꺼내기가 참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 부부관계는 출산을 하건 안 하건 이렇게 서로 그런 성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서로 좀 터놓고 얘기하는 게 굉장히 필요한 것 같아요. 저희 부부 같은 경우는 출산 이전에도 뭔가 특별한 체위를 하거나, 요즘은 길가에 가다 보면 옛날과 다르게 성인용품 파는 가게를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저도 남편이랑 얼마 전에 한번 가봤는데요. 근데 거기에서 이건 어디에다 쓰는 건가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기는 민망하지만 보면 왜 대충 눈대중으로 눈치껏 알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걸 한번 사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아직까지는 저희 부부는 그런 시도는 안 해봤는데, 이렇게 영화나 이런 데를 봐도 좀 더 색다른 거 있죠. 그런 걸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우리가 맨날 밥만 먹는 게 아니듯이 면이나 스파게티나 아니면 빵이나 이렇게 다양한 것들을 먹는 것처럼 이렇게 성생활에도 어느 정도 좀 변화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하지만 실제 생활은 어때요? 생각만 있고 그걸 드라마나 영화로 대체하고 실제로는 그냥 남편과 하던 대로 이렇게 하는데, 출산 직후에는 확실히 횟수가 줄긴 해요. 그리고 한 1년 동안은 뭔가 나를 보살피지 못하고 또 아기 위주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크게 그렇게 성욕이 막 생기지 않아요. 제 주변 지인들도 보면 관계가 꺼려지다 보니까 남편이랑 아내 사이에 아기를 이렇게 가운데 두고 자는 거죠. 그렇게 좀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것보다 성생활에 대해서 부부가 좀 터놓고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둘째는 그냥 남편이 회식하고 온 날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 그게 정말 성공할지 몰랐는데 한 방에 생겨서 둘째 태명은 한 방이가 되게 많아요. 출산 후에는 또 아기랑 엄마가 같이 자기 시작을 하니까 부부가 따로 떨어져 생활하니까 또 관계를 하는 날도 많지 않고 서로 그런 걸 또 약속하듯이 하는데, 이게 관계라는 게 자연스럽게 물 흘러가듯이 가야 되는데 이게 오늘 관계하자 이러면 또 각 잡고 하려면 뭔가 이 분위기가 안 사는 그런 게 있잖아요. 분위기가 막 무르익고, 그죠? 연애할 때처럼 밖에서 막 까르르르 놀고 이렇게 술 먹고 어느 정도 치기가 오르고 이렇게 드라마에서 보듯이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막 이렇게 깜깜한 데서 막 불 안 켜고 막 벽에다가 이렇게 탁 세워놓고 막 이런 그런 거는 없잖아요. 그런 거는 그죠? 네, 일부러 연출하지 않는 이상은 참 힘든 것 같아요. 특히 아기 키우면서 뭐 나가기도 힘든데 집에서 둘이 술 먹다가 이렇게 뾰로롱 해서 하려면 또 아기 깨고 이런 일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출산 후에 부부 성관계는 굉장히 단조로워진다. 그리고 대화로 좀 더 솔직한 그런 욕구에 대해서 말할 필요가 있다. 남편이 어디 심리상담을 받으러 가서 하겠어요? 이제 와이프라고 또 다른 사람한테 하겠어요. 그래서 둘이 서로 좀 터놓고 얘기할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와이프의 입장이 어떤지 그리고 남편의 입장이 어떤지 서로 좀 대화를 하다 보면 좀 더 매끄러운 성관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이렇게 산모들의 출산을 돕다 보면 이런 오해들이 많이 있어요. 선생님, 맘카페에 보니까 남편이 아내가 회음부 사이로 아기가 나오는 걸 보면 정이 떨어져서 부부관계를 안 하고 싶어 한다고, 남편은 그러면 아기를 낳는 거를 보면 안 되는 거겠죠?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이건 맘카페에 떠도는 UFO설 같은 얘기예요. 정말 근거 없는 얘기고요. 만약에 남편이 아내가 출산하는 걸 봐서 그 다음에 성관계를 안 하고 싶다면 이미 이전부터 아내와 관계가 멀어져 있거나, 그죠? 아내와 사이가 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임신을 했을 때 남편이 바람을 핀다, 또 출산을 하고 나서 관계가 좀 소원해져서 남편이 바람을 핀다, 그 남편은 어떻게든 바람을 필 남편이지 아내가 임신을 했기 때문에 혹은 아내가 출산을 해서 뭐 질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래서 바람을 핀다고 저는 보지 않아요. 내 아내가 아기를 낳는 걸 보면 부부관계가 안 하고 싶다는 정말 근거 없는 설인 게, 제 주변에는 자연주의 출산하는 산모들이 많은데요. 그분들은 애를 둘째 말고도 셋, 넷까지도 많이 낳아요. 자연주의 출산하는 부부들은 보면 남편이 전 과정을 다 지켜봐요. 아내가 출산하는 전 과정을 옆에서 쭉 지켜보면서 진통을 같이 하고, 그리고 뒤에서 쿠션 역할도 해주고, 수중 출산할 때 당연히 뒤에서 혹은 밑에서 바로 아기가 나오는 걸 보거든요. 그러고 나서도 출산을 계속 한다는 건 관계를 계속 이어나간다는 거잖아요. 부부 성생활이랑 아내가 아기를 낳는 걸 직접 보는 거랑은 전혀 관계가 없어요. 아기를 낳는 거를 남편이 보기를 원하는 거 원하지 않는 거는 그거는 부부끼리 알아서 할 일이지만, 아내가 아기를 회음부 사이로 아기 머리가 나오고 이렇게 낳는 걸 보는 걸 그거 갖고 와이프한테 정이 떨어졌다든지 이런 거는 좀 낭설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끝으로 정리를 하자면 자연출산이나 자연분만에서 질이 늘어남, 이게 이제 일시적인 요실금 현상은 있을 수 있으나 이건 어쨌건 운동으로 회복을 해야 된다. 그리고 질이 늘어났다고 해서 만족도가 떨어지거나 이런 건 아니고 산욕기를 지나고 아내가 어느 정도 회복을 하고 좀 컨디션이 좋아야 어쨌거나 성욕도 생긴다.
남편이랑 좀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성생활에 대해서 좀 더 터놓고 얘기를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싶고요. 이제 아기가 태어나서 성생활이고 뭐고 너무 막 엉망진창이 되잖아요. 생활의 패턴도 다 깨지고. 그랬을 때는 아기를 뭐 친정 부모님이나 시댁에 잠깐 맡기고 둘이서 예전에 데이트할 때처럼 모텔을 가시든 호텔을 가시든 좀 장소의 변화나 이런 변화를 줘서 특별한 이벤트처럼 부부 성관계를 해볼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꼭 출산 후라서 어떤 성적 만족도가 떨어진다든지 아니면 횟수가 떨어진다 이런 것보다도 여자의 몸은 임신과 출산을 거치면서 많은 변화를 겪고 또 혼자서 이런저런 고민도 있고 불안하기도 하고 성욕도 줄어들고 컨디션도 안 좋아져서 그럴 수도 있는데, 남편의 입장에서는 임신 기간 동안 오래 기다렸고 또 출산 후에 이제 성생활을 할 수 있겠지 하는 나름의 기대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서로 얘기하면서 어떻게 슬기로운 성생활을 해 나갈지, 만약에 아기와 아내가 둘이 자면서 또 남편과 떨어져서 자게 된다면 그 외의 시간에는 좀 스킨십을 더 한다든지, 아기를 이제 잠자리 분리를 어떻게 시켜서 부부가 좀 편안하게 성생활을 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이야기를 나눠야 출산 후에도 부부관계가 더 돈독해지고 즐거운 성생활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이 기대한 19금 이야기 이런 게 맞으신가요? 임신 초기가 아니고 또 조산기가 없으면 임신 기간 중에도 충분히 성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고, 또 저는 실제로 임신 기간 중에 남편과 성생활을 했었어요. 그랬을 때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첫째 때는 임신했을 때 당시에 성생활이 너무 좋았어요. 다시 그때 호르몬 상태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정말 돌아가고 싶을 만큼. 근데 둘째를 임신했을 때는 늘 매번 처음 이 관계를 하는 것처럼 좀 아프고 불편하고 그래서 아무래도 기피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제가 그때는 몰랐지만 러브젤 같은 걸 사서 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식욕이 없더라도 기운이 없을 때 밥을 먹으면 기운이 나는 것처럼 내가 성욕이 막 없더라도 막상 또 관계를 하다 보면 또 좋아지기도 하니까, 아, 내가 이쯤에서 이렇게 남편이랑 관계를 하는 게 맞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남편이랑 이런 성생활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좀 잘 풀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진통이 어떤 느낌인가요? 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